안녕하세요. 기계학습 조교 황유진입니다. 중간고사 3번 문제에 대해서 AutoML 방법론을 통해 문제 해결하는 방법 소개드리겠습니다. 중간고사 3번 문제는 GitHub에 기계학습 중간고사 실습 문제 PDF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네, 보시다시피 손글씨를 통한 숫자 인식 문제였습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릴 코드는 중간고사 3번 문제 Kaggle 보드에 코드에 올라와 있는 2021 ML 코드 기반으로 작성이 되었습니다. 또한 해당 코드 역시 코드 탭에 업로드 해놓겠습니다. 기본적으로 AutoML 방법론도 기존의 다른 분류기를 이용한 방법과 파이프라인이 유사합니다. 데이터를 불러오고 데이터를 준비한 후 AutoML 분류기에 데이터를 fit 시킨 다음 fit 시킨 분류기를 통해서 predict을 통해서 테스트 데이터에 대해서 예측을 하고 그 예측한 dataset을 submit 파일 형식으로 저장을 하여서 제출하는 방식입니다. 완전 기존 방법이랑 똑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러한 AutoML 방법론을 사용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간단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해당 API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설치가 필요한데요. 여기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매뉴얼에 installation 부분에 들어가시면은 설치 방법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해당 방법론으로 설치를 하는데 운영 체제별로 추가적인 설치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사용할 Kaggle 노트북은 여기 보시다시피 Ubuntu 운영체제이기 때문에 이에 맞는 방법을 통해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네, Ubuntu 운영체제니까 해당 코드를 이용해서 설치를 진행하면 되겠죠. 네, 저는 미리 설치를 진행했고 여기 sudo라는 거는 설치할 때 권한을 받기 위해서 작성하는 부분인데 Kaggle leaderboard, Kaggle 보드에는 그런 것이 필요 없으니까 제거하고 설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후 auto scikit-learn 방법도 설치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요거 설치하실 때 옵션을 넣어주시면은 추가적인 입력 없이 설치하실 수 있으십니다. 설치를 하시고 나시면은 import를 통해 해당 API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사용하실 때 다양한 옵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기본적으로 해당 두 옵션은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다양한 파라미터를 설정할 수 있는 것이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기존 scikit-learn 방법론과 유사하게 여기서 친절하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꼭 설정드렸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부분인데요. 여기는 auto 분류기가 dataset에 어느 정도 맞출 것인지 그 시간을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기본 설정이 3600초, 즉 1시간 정도 되는데요. Dataset도 적어도 3번 dataset은 그렇게 어려운 dataset이 아니기 때문에 약 300초, 5분 정도면 충분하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 여기는 로그 파일, 모델이 fit하면서 저장된 로그 파일인데요. 저장 위치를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기존에 사용했던 곳 말고 새로운 위치를 지정해 주셔서 학습을 진행하시면은 5분에 걸쳐 AutoML이 dataset에 맞춘 다음에 그 결과가 나옵니다. 그 모델을 통해서 predict을 진행하시고 그거 결과를 submit 파일에 붙이셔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네. 해당 파일은 제가 다운로드 받아서 제출했을 때 이러한 성능을 보였는데요. 딱 baseline 2번에 해당하는 점수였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걸 보고 AutoML이면은 내 dataset에 5분이나 fit해서 학습을 시켰는데 왜 이런 다른 방법, 다른 코드들과 다른 성능, 더 낮은 성능을 보이냐라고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먼저 해당 방법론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이 해당 방법론은 여기에 있는 논문을 기반으로 작성이 되었는데 제가 논문을 소개드릴 수는 없지만 네, 다음과 같은 파이프라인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new dataset, 그러니까 저희 문제의 경우에는 손글씨 dataset을 학습시키는 데 있어서 모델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지식, 그러니까 어떠한 dataset에 대해서 어떤 모델이 좋다 이런 지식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제공한 new dataset과 가장 유사한 dataset의 구조에서 어떤 모델이 좋은지를 가져와서 그 모델을 최적화시키는 방식으로 AutoML을 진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델은 나의 데이터에 완전히 fit한 게 아니라 나의 데이터가 어떠한 평균값에 맞는지, 이 평균값에 맞는 분류기는 어떤 분류기를 보통 사용하는지를 이용하기 때문에 내 모델에 최적화된 값이 아닌 여러 많은 dataset들에 대해서 괜찮은 성능을 보일 수 있는 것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오히려 다른 방법보다 약간의 성능이 낮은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되게 적은 노력으로 파라미터를 찾거나 이런 노력 없이 baseline 2점에 해당하는 점수, 꽤 높은 점수에 도달했다는 것을 보아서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경우가 있는데요. 테스트 성능이 잘 나오지 않는 경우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기본적으로 문제를 풀 때 train set과 test set이 모집단에서 모집단을 잘 반영하는 집단이었기 때문에 train set으로 학습한 모델이 test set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다라는 것이 기본적인 가정입니다. 그런데 물론 두 set 모두 모집단의 분포를 반영하지만 train set이 예를 들어서 모집단을 대표하지 약간이라도 대표하지 못한 경우 학습의 경향이 잘못되어서 test data set에 test set 모집단을 잘 대표하는 test data set을 잘 예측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예 학습이 잘못된 경우이죠. 그리고 아래는 test set이 모집단을 잘 대표하지 못하는 경우 train set은 모집단에 맞추어 잘 학습이 되었는데 test set에서 성능이 높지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기본적인 가정으로는 train set과 test set 모두 모집단을 잘 대표한다는 가정이 있기 때문에 기존의 파이프라인을 그대로 진행하시면 되지만 뭐 이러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의 성능 차이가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정말로 잘 맞는 모델을 찾지 못한 경우인데요. 이게 방금 전에 앞서 말씀드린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AutoML 방법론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dataset에 대해서 나쁘지 않은 괜찮은 성능을 빠르게 찾을 수 있는 방법론입니다. 하지만 이 문제에 완벽하게 맞춤형 방식이라고 그런 방식은 아니기 때문에 해당 방식에 AutoML보다 더 좋은 방법론이 남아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어쨌든 다음과 같은 일이 있더라도 AutoML 자체로는 간단하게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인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해당 instance에 대해서 다음 함수 등을 통해서 네, 어떤 모델을 어떤 weight로 앙상블 했는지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예를 들어서 얘는 이 정도의 weight로 이런 모델을 사용했고 이 정도의 weight로 이런 모델을 뭐 앙상블했다, 이런 식의 정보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AutoML 방법론을 통해서 문제 3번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